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네요.
진짜 오랜만에 줌으로 저희 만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요즘 잘 지내셨죠?
아, 네네. 아, 근데 뒤에 북극곰 아닌가요?
네. 네. 아, 이게 또 뭐 또 같은 거 들고 나오셨어요, 북극곰.
아, 맞아요.
네. 오늘 저희가 하려는 게 바로, 예, 앵그리폴라베어스.
네. 화난 북극곰들이죠. 네, 화난 북극곰들.
예, 화난 북극곰들의
네,
이 ambassador라고 하나요? 뭐 대사? 홍보대사 같은 건가요?
맞습니다. 예.
네, 그게 저희가 됐습니다. 그래서
네.
가장 중요한 건 그거죠. 저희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polar bear airdrop을 또 두 분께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왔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네, 네, 저희가 사실 그것 때문에 이 요청이 왔을 때 이 구독자 airdrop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오케이, 이게 우리도 한번 그러면 해보겠다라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독자 두 분을 뽑을 거예요.
네.
근데
두 명. 네.
이번에는 저희가 그 설명 댓글란에 여기에 오픈 카톡방 주소를 남겨드릴 겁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그 오픈 카톡방에 닉네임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달아주신 분 중에 추첨을 해서 저희가 두 분께 airdrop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앵그리 폴라 베어즈를 응원하는 댓글과 카톡도 같이 남겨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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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앵그리 폴라베어스가 도대체 어떤 프로젝트인지 한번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이제 홈페이지고요. 예, 이게 원래 생긴 게, 북극곰이 이제 인간들에 의해서 살아갈 곳이 없어가지고 그들만의 세계를 만들려고 탄생한 NFT라고 해요.
네, 네,
네.
네네.
그래서 분노한 북극곰들.
스토리텔링 좋네요.
네, 스토리가 <laughs> 북극곰 좋아하세요, 근데?
네. 북극곰, 저 곰은 좋아하죠. 곰은 좋아하는데 만져본 적은 없습니다.
네. 네.
죽고 싶지 않아서.
<laughs> 맞습니다.
네.
저도 코카콜라 때문에 북극곰 되게 좋아합니다. 네.
아, 네네.
그리고 이 NFT는 이제 10,000개가 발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픈시에서 거래를 할 수 있고요. 네.
네. 이것도 이제 클레이튼 기반이죠.
네, 맞습니다. 클레이튼.
파이카스로 이제 연결해서 오픈시에서 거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NFT의 취지가 나오는데, 앵그리 폴라 베어즈를 소유자가 되신 여러분들은 직간접적으로 지구 혹은 북극곰의 보존과 보호에 참여할 수 있으며 이것이 우리의 미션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뭐 기부하는 게 있나요?
아니, 찾지는 못했는데 향후에 이런 계획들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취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네.
네네.
그리고 핵심이죠.
그리고 예, 그쵸. 예. 또 토큰을 주는 NFT라는 거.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그 토큰 주는 NFT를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는 조금 많이 식상해요. 사실 이제 토큰 주는 NFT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고.
네네.
예. 근데 이제 여기 아이스 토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실물이랑 어떻게 연계를 시키려고 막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네, 클레이튼 기반으로 발행되는 토큰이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저쪽 클레이스왑에 그러면 아마 상장이 될 것 같아요. DEX 거래소 쪽으로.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아이스 토큰을 갖고 있으면은 이제 기업의 공장에다가 staking을 할 수 있고, 이거를 또 기업의 토큰으로 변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 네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기업이 지금 여기와 제휴를 맺은 기업이 세 군데가 있더라고요. 현재로서는.
네.
네, 앞으로는 뭐 더 추가될 예정이라고는 하는데, 일단 현재 그 세 군데의 기업을 보면,
네. 네.
네네네.
ERP야. 네.
네.
온오프라인 통합관리하는 회사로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네.
온오프라인 통합 판매 재고 관리 솔루션, 그리고 온라인 상거래와 오프라인 상거래를 통합한 회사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아이스 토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생태계에 이 지금 공장이 ERPR라는 이 공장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아이스 토큰을 여기 공장에 staking을 하면 이제 이자 수익이 아이스 토큰과 이 기업 자체의 토큰이 두 개가 나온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기업 토큰으로 또 뭘 쓸 수 있는지 이거는 또 아직도 좀 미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직 그렇게 자세하게 정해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뭔가 실물이랑 좀 연계를 시키려고 뭔가 굉장한 많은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아직은 이제 초창기다 보니까 뭔가 명확한 그런 건 잘 안 보인다라는 거.
네.
다음 게 이제 갤럭시아 메타버스라는 데인데요. 지금 갤럭시아 메타버스가 메타버스 개발 전문 기업 해시브랜드와 공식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하는데, 이 해시브랜드가 그 앵그리 폴라베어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네, 그걸 운영 중인 그 회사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갤럭시아 메타버스랑 이제 파트너십을 체결을 한 거죠.
아, 네네. 네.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 공장 내에 들어오는 생태계 내에 그 공장에 들어오는 회사가 되는 거고요.
네, 참고로 이 회사는 CJ, 효성, 롯데쇼핑 이런 업체랑 제휴한 기업이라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또 그러면은 이 공장의 토큰을 얻어서 이 갤럭시아 메타버스의 토큰을 얻어서 또 어디다 쓸 수 있는지 이런 거는 아직 뭐 전혀 또 갖춰지진 않았어요.
네.
근데 뭐 예상을 이게 만약에 잘 풀린다면 뭐 쇼핑의 포인트로 쓰인다든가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좀 그런 것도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다는 거.
네.
경일게임 아카데미라는 곳인데, 예, 이게 보면은 참, 예, 저희 입장에서는 좀, 예, 처음 들어보는 데긴 한데 그래도 뭐 이제 이런 쪽에서 공부하는 분들은 또 알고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만약에 이제 이 생태계에 또 이런 아카데미가 들어온다면 아이스 토큰을 staking을 해서 여기 경일게임 아카데미의 그런 기업 토큰을 받게 되면 여기 이 수강료 측면에서 뭐 포인트를 쓸 수 있게 해준다든가 뭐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무튼 그래도 기존에 좀 그 회사들과는 기존 NFT와는 달리 좀 다양한 분야와 좀 협업을 하려고 한다는 점, 이거는 좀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네요.
하지만 네. 네네네.
네.
네. 로드맵 상으로는 뭐 이런 자세한 이런 게 없지만은 그래도 실물 경제랑 어떻게든 연관을 시켜가지고 정말 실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추구를 한다는 게 되게 좋게 볼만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드맵을 한번 보죠.
네.
네.
총 10,000개가 발행이 되고요.
네.
그리고 뭐 전광판 광고를 진행을 하고 스텝 3가 아이스 토큰 공개네요.
오. 네.
네. 그리고 네, 생태계 구축, 각자의 공장을 만드는 게 스텝 5고요. 그리고 네, 굿즈 제작, 홀더 놀이터, 예, 뭐 이게 참 너무 이게 <laughs> 너무 추상적입니다.
<laughs>
너무 예, 그냥 간략한 요약집 같은 거라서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잠깐 위쪽으로 한번 좀 볼까요?
네.
위쪽으로 보면은 아니요. 그 아래 그 로드맵 다시 한번 보면 아 그렇게
네. FAQ 보겠습니다. 민팅 네. 일정은 총 세일 수량은 8,800개이고, 화이트리스트가 지금 진행 중이죠.
네.
네.
네. 근데 1차가 마감이 됐다고 해요. 1차가 뭐 그 이분들이 생각하셨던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해가지고 뭐 조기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2차를 진행 중이라고 해요.
2차가 지금 이렇게 진행 중이고 2월 18일 오전 12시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2차는 어떻게 신청을 하는 건가요?
네, 2차는
카카오톡 채굴이면 채굴이 이제 그 채팅으로 채굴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디스코드에서 많이 쓰이는 건데 이제 카톡방 들어가서 채팅을 많이 치는 사람한테 그 화이트리스트를 주겠다는 거죠.
아, 맞습니다. 지금 앵그리폴라베어스 이 카카오톡을 제가 남겨줄 건데요. 이 방에 들어가서 채팅을 많이 하면 그 화이트리스트 대상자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여기다 우리 저희 댓글에 저희 유튜브 댓글에다가 그 앵그리 폴라베어 단톡방에 들어간 닉네임을 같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중에서 또 추첨을 해서 두 분한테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국내에 이제 신생 NFT 치고는 팔로워 숫자가 적진 않아요. 1051명.
네네네.
네.
그러게요. 이게 처음에는 더 적었는데 이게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빠진 거 있나요?
이건가? 네, 이게, 예, 그리고, 네, 할인 신청법, 네, 이거 한번 찍고, 네.
활의 신청법, 민팅 일정, 민팅 일정. 민팅 일정 한번 보시죠. 그거 한번 보시죠.
2차 화이트리스트 이벤트, 네, 신청법입니다.
네.
화이트리스트 당첨되면 더 저렴한 가격에 NFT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일정이 2월 7일 2시부터 2월 18일 오전 12시까지네요. 가격은 이제 45 클레이로 이제 진행이 가능하고 화이트리스트가 선정되면 당첨자는 300명입니다.
네. 네.
그래서 2차 화이트리스트는 친구 추천 미션 수행이 필수이고 방법은 친구 추천 미션의 링크를 통해 친구가 미션 완료 시 1인당 1점을 부여합니다.
네.
고득점 3위 30명은 화이트리스트 확정 당첨입니다.
네.
270명 당첨자는 나머지 인원 중 랜덤 추천을 한다고 해요. 랜덤 추천. 1차 화이트리스트 당첨자 및 신청자는 중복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외 여러가지 이벤트는 이 카톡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참여 코드는 0000네요.
네.
여기서 6가지를 진행해야 되는데 트위터를 네, 알겠습니다.
네. 이 링크는 저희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가지를 진행하는데 트위터를 팔로우하고 트위터를 리트윗하고 디스코드 서버에 입장하고 카이카스 지갑 주소를 적어주고 그리고 카카오톡 오픈톡방 닉네임을 적어주고 친구에게 추천을 하면 됩니다. 이게 중요하겠네요. 친구가 다음 링크를 통해서 미션 수행 시 1점이니까 많은 친구가 추천될수록 이 화이트리스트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이게 2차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사람들이 많은 건 아니라서, 그렇게 엄청 힘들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서 한번 도전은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이거 저희도 하죠, 이거.
네.
민팅 일정을 보시면 그래서 화이트리스트가 아까 말씀드린 게 45 클레이에 600개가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그 화이트리스트에 떨어진 분들은 이제 presale부터 그러면 진행을 하는 거죠.
네네.
Presale이 2월 21일 월요일 10시부터 진행을 하고요.
네. 네.
그때는 이제 60 클레이입니다. 500개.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퍼블릭 1차. 네. 그럼 presale도 어떤 그 조건이 있나? 아직은 그런 게 모르겠어요.
네. 네. 네.
네, 어쨌든 네. 퍼블릭 1차는 2월 23일 수요일입니다.
네.
네, 10시부터 역시 민팅 마감 시까지인데 아마 그래도 금방 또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70 클레이에 3,500개. 그리고 퍼블릭 2차 2월 24일 목요일 밤 10시.
네.
80 클레이에 4,200개. 그러니까 총 이제 8,800개가 풀리는데 45 클레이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 퍼블릭 2차 때는 80 클레이에 풀린다.
네.
그래서 이 보시면서 이제 presale이나 퍼블릭 1차 때도 한번 분위기 보면서 이제 계속 진입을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네, 그건 했고,
하이, 예, 뭐, 이거 미션, 네.
Minting 카이카스. 네, minting은 카이카스 지갑으로 하고 rarity는 존재하는데 서비스의 rarity별 차등은 없다면 사실상 그럼 rarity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
네.
네. 왜냐면은 그러면 토큰 분배량도 똑같다는 거고, 그러면 굳이 뭐 이거는 rarity에 뭐 저기 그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점 한번 볼까요? APB NFT holder에게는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그 또한 아이스 토큰 생태계에 참여한 기업의 토큰과 교환을 해서 각 기업의 생태계에서 활용을 할 수 있다. 아까 그 저희가 말씀드린 그 지금 현재는 세 군데의 기업이 참여를 한 거고요. 이 세 군데의 기업 생태계에서 일단 활용할 수 있는데 뭐 계속해서 커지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예, 이분들이 이제 계속 기업을 섭외를 하고 그러겠죠.
네.
네, 그리고 공장이란 무엇인가요? 공장은 네, staking 기능을 가지고 있고 정해진 비율에 맞게 기업이 발행한 토큰의 보상을 받게 된다. 네, 그래서 이 공장을 설립하려는 기업들이 더 많아지면 지금 여기와 그 협업을 하는 그게 더 많아지는 거겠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팀 멤버를 보면, 예, 귀여운 곰들이 다 만들고 있네요.
네, 네네, 뭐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팀 얼굴 혹시 공개됐나요?
아니요, 공개 안 됐죠. 네.
공개 안 됐어요.
네.
네. 팀은 뭐 익명이긴 한데 그냥 넘어가죠. 이거 팀 익명이니까. 네.
파트너십 보면 아까 ERP 하나,
네, 네, ERP와 갤럭시아 메타버스, 경인게임 아카데미, 레이지고메 클럽이라고 이거는 그 최근에 클레이튼 쪽에서 또 발행한 NFT 있거든요.
네네.
그 음식점 맛집이랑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뭐 포인트 쌓고 이런 그런 NFT였는데, 예, 저는 minting에 참여하진 않았지만 이런 것도 있었고요.
네네.
그래서 예, 이렇게 한번 저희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뭐 중요한 거는 어쨌든 이걸 갖고 있으면 아이스 토큰을 준다는 것 같아요.
네.
예, 아이스 토큰을 주고, 그리고 이 아이스 토큰이 아이스 토큰 그 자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실물 기업들이랑 연결이 돼가지고 그 기업들이 제공하는 어떤 서비스까지 같이 활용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토큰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뭐 갖고 있으면은 그래도 한번 같이 발전하는 생태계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에 저도 일단 화이트리스트는 저도 한번 신청을 해볼 생각입니다.
음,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픈 카톡방에 들어가셔서 네, 거기에 닉네임을 저희의 유튜브 댓글란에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뭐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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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그리 폴라 베어를 응원하는 글을 남겨주세요. 같이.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두 분을 선정해서 또 이렇게 NFT airdrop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프로젝트 들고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뭐 바쁘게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주변 분들에게 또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코인 버핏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